이건 좀 재밌죠. 자, 등차 수열 AN은 1차 함수고요. 그 등차 수열의 합은 2차 함수입니다. 맞죠? 그리고 그 문제에서 그냥 등차 수열이라고 했으니까 1항부터 자동으로 그 2차 함수죠. 이해가? 일반적으로는 S0가 제로가 안 나오면
S1은 따로.
예, A1은 따로 구해야 돼. 그렇지? 그리고 1항부터 성립하는 등차 수열이 아니잖아. 근데 이거 어쨌든 뭐 등차 수열이라고 했으니까 그냥 1항부터 성립하는 등차 수열이야. 맞죠? 그래서 S0는 당연히 제로이고. 맞죠? S1은 얼마인지 모르지 뭐. 근데 문제에서 야, AN이라는 놈은 그 A라는 놈은 N의 모임인데, 에이씨, 병신같이 써. N의 모임인데 AN 곱하기 AN 플러스 5는 0보다 작거나 같은 그런 집합이래. N의 모임. 그 다음에 BN이라는 놈은 N의 모임인데 SN 곱하기 SN 플러스 5가 또 0보다 작거나 같은 그런 N의 모임이고, NA 교집합 B는 지금 3개고, 맞죠? A 차 B는 공집합이 아니어야 된다. 근데 지금 생각한데, 일단 어느 두 가지 상황이라고 했죠. 상황은 두 가지입니다. 이렇게 여기가 어떤 특정한 항이 0 뜨는 경우가 있고요. 맞죠? 뭐 예를 들자면 여기가 8항이라고 쳐. 여기가 7항, 9항 맞습니까? 이렇게. 뭐 이런 경우가 있을 수 있을 테고, 아니면 여기가 8항이라고 치면 여기가 9항 되는 뭐 그런 경우도 있을 겁니다. 이해갑니까? 그래서 어느 경우인지 몰라가지고, 아, 나 씨발 이거 어느 경우지 싶어가지고 SM은 AN 되는 짝수인 M이 있다 이랬어. 그래서 그냥 써볼게요. 짝수인 M, 그래서 2K라고 놓을게요. S2K는 A2K다 이렇게 되는 거고, 2분의 항수 곱하기 초 플러스 초항 1항입니다. 그죠? 말항, 아, 1항에다가 2배 맞죠? 아, 초 플러스 말인데 그냥 아이씨 알았다 알았다. 초 플러스 말은 2n 항째잖아. 2k 항째. 그래서 A1 플러스 2k 마이너스 1d 맞습니까? 그게 A1 플러스 2k 빼기 1d 맞습니까?
맞죠? 그래서 이게 K 이렇게 될 거고, 맞냐? 여기가 2A1 플러스 2K 마이너스 1D 곱하기 K, 걔는 A1 플러스 2K 빼기 1D 이렇게 됐을 거야. 맞죠? 그럼 뭐 전개할게요. 2KA K 맞죠? A1 절로 가서 A1 묶을 겁니다. A1 묶으시면 2K 빼기 1 맞죠? 요거 절로 넘어가시면 이거하고 이거 공통이니까 마이너스로 갔으니까 이거 같이 묶어 잡아보면 K 빼기 1 맞습니까? K 빼기 1. 2K 빼기 1 공통이니까 2K 빼기 1 잡으시면 A1 플러스 K 마이너스 1D는 0 됐습니다. 맞죠?
네.
이게 끝나네요. K는 자연수입니다. 절대 0, 0 안 나오죠, 이거. 이게 0이다 이 말이야. 근데 이게 무슨 개소리냐면 K번째 항인 거죠?
네.
그래서 아, K번째 항이 0 뜨는 새끼 이거 아니고 이 케이스다 이 뜻이죠? 맞습니까?
네.
K번째 항이 0 뜨는 K번째 항이 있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면 여기 K-1항, K-2항, K-3항, K-4항, K-5항 맞죠? 자, 요거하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K-6까지 있어야 되냐? 지금 AN하고 AN 플러스 5라는 놈은 항 6개잖아.
네.
맞지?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맞네. 자, 이거하고 이거하고 곱하면 0이죠. 맞죠? 이거하고 이거하고 곱하면 음수죠.
네.
어디까지? 여기까지죠? 음수잖아. 요거 넘어가면
K 항까지.
그렇지. 0에다가 뭐 이거 넘어가면은 이제 양수잖아. 곱하면. 그래서 A 하는 놈은 모임이 누구냐면 K-5, K-4, K-3, K-2, K-1, K까지입니다.
맞죠?
네.
그 다음에 이 새끼는 그 SN으로 놓고 보면 2차 함수입니다. 맞죠? 시작부터 음수가 쌓여 나가가지고, 맞죠? 점점 점점 내려가다가 음수들이 쌓이잖아, 이까지. 그러니까 점점 점점 내려가다가 다시 증가하게 되는 이때부터. 맞죠?
네.
이해가? 여기가 누구냐면 K항이죠? 미치네. 뭐 이래. 여기가 누구냐면 K-1항까지입니다. SK. 이게 SN.
아,
여기가 K-1항까지 합이고 여기가 K항까지죠. 0이 더해지니까 높이 같잖아. 맞지? 이거 0 더해지는 거잖아. 앞에다가 따라락 하다가 0 더해졌어. 그러면 이까지의 합하고 다를 수가 없어. 그러니까 SK-1이 SK하고 같아지는 거잖아.
네.
답지 풀이는 씨발 뭐 족같이 풀어놨던데 무슨 소린지 몰라. 그러면 이해가? 이러면 존나 쉽잖아. 자, 여기 누구냐면 K-2 K 플러스 1 맞지? 근데 상식적으로 생각해가지고 너 아씨 이게 2차 함수인데 어떻게 지금 야, 이거 n번째 항까지는 음수가 되고 n 플러스 5항까지의 합은 양수가 돼가지고서는 아이씨 대충 어디까지 예상이 가능하냐면요, K는 한 자리도 안 넘어가겠구나 라는 생각이 가능하죠. 요 앞에가 존나 많다고 쳐. 그럼 마이너스가 득식을 득식을 쌓일 텐데. 맞지? 에이씨, 근데 그런 걸 떠나가지고요. 여기가 K-3, K 플러스 2. 상식적으로 뒤로 갈수록 더 커지겠죠?
네.
요 앞에 잡히면은 뭐 미친나? 요 앞에까지 잡히면은 이 앞에까지 합은 음수인데. 맞지?
음. 아, 네.
이해가? 그러니까 이 SN은 누가 되냐면요, 이 세 놈 된다는 뜻입니다. 아니야? 교집합이 3개 나와야 된다며.
네.
아이가.
아,
이렇게 됐죠? 일단 그러면 K번째, K-1번째, K-2번째 하고 뒤로 곱한 새끼는 양 음수여야 된다고 이거. 맞지? 이해가? K번째, K-2번째 요 세 개 하고 다섯 개 뒤에 거에 곱은 음수가 나와야 된다니까? 임마 이거하고 누구하고 곱해질 거냐면은 이 높이가 SK-2잖아. 맞지?
네.
이해가냐고. 그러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거하고 이거하고 곱해져갖고 음수가 돼야 된다고. 맞냐? 맞잖아. 이거의 높이가 SK잖아. 그러니까 요 높이 곱하기 요 높이가 음수가 돼야 된다고. 마찬가지로 요 높이 곱하기 요 높이가 음수가 돼야 되고요. 요 높이 곱하기 요 높이가 음수가 돼야 됩니다. 맞지?
네.
그럼 y는 0이 어디 들어와야 되느냐 이거지? 여기 아닙니까? 맞지 않냐? y는 0 자체가 여기 들어와야 된다고. 그런데 그러면은 논리 모순이 하나 뜨게 되죠. 왜냐면 이거하고 이거하고 곱하면 그래 양수 맞아. 그런데 임마 이거하고 임마 이거하고 곱하게 되는 거잖아.
네.
맞지? 이거하고 이거하고 곱해지게 되는 거잖아. 이렇게 되면 음수야. K-4도 해당해. 교집합이 3개가 아니고 4개가 돼. 맞지?
네.
이것도 마찬가지로 K-5하고 뭐 K하고 곱해지니까 음수잖아. 높이 0이 여기 잡힌다면 맞습니까?
네.
근데 3개만 잡아줘야 된다고 했으니까 3개만. 그 어떤 상황이 벌어져야 되는 거야? K4 되면 이거 무시당하는 거죠.
아, 네.
K4 되면 S0가 어디 있어?
K가 4가 되면 S0가 되잖아, 이거. S0라는 거는 존재할 수 없는 개념이잖아. 그러니까 이게 바로 무시받게 된다니까. 이거 없는 항이 된다니까. S1부터만 있게 되는 거잖아. S1부터만. 너 이해 안 가지? 안 가지, 이해?
네.
아씨, 나 이걸 뭐라고 설명해야 되나? 일시정지 좀. 그러니까 한마디로 <laughs> 얘기하면 얘네들은 없는 개념으로 만들어줘야 되는 거고, 맞죠? 여기서부터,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성립하게 만들어야 되는 거잖아. 이거하고 이거하고 곱하면 양수 맞죠?
네.
이거하고, 아니 음수. 이거하고 이거하고 곱하면 음수. 이거하고 이거하고 곱해도 음수. 맞잖아. 이거하고 이거도 곱해도 음수. 맞습니까?
네.
그러면 B라는 집합은 어떻게 돼야 되냐면 K-2, K-1, K, K 플러스 1, K 플러스 2까지 돼야 된다고. 맞나?
네.
이거 높이가 0하고 붙으면 뭐 K 플러스 3까지 될 수도 있겠죠. 일시정지. 이 새끼 왜 어디가 이해가 안 가지 도대체. 아, 요까지 씨 뭐 어떻게 해석을 못 할 수가 있냐고. 이거 쫙 이렇게 되는데 높이가 몇 번 보여줬잖아. 그리고 이렇게 된다고. 그러니까 여기, 여기, 여기에만 들어가야 된다 이거지, 그지? 그러니까 이 점하고 대응하는 점인 이거하고는 곱하면 음수여서는 안 된다고. 양수 맞잖아 지금 이렇게. 그래서 y는 0이 이렇게 들어오는 게 맞는데 그렇게 되면 얘가 설명이 안 되잖아. 얘 곱하기 얘가 지금 음수니까 맞죠? 그러니까 이거는 빠져나가야 된다고. 근데 빠져나가게 만드는 방법은 K가 4 이하게 되면은 얘는 없는 점이 되는 거잖아. S0점이야. K가 4면 S0점이야. S0라는 점은 없어, SN에서. 맞지? 이해갑니까?
네.
그럼 4 또는 3인 거지 뭐.
3도 돼요?
그 누가 걸어내주냐면 얘가 걸어내줘. 만약에 K가 4 또는 3인 4, 3, 2, 1 중에 하나일 건데, 맞죠? K가 만약에 4라면 그러면 임마 이게 뭐가 되냐면 A라는 집합이 1, 2, 3, 4만 되고요. 맞죠?
네.
그치? 그 다음에 뭐 B라는 집합은 뭐가 되죠?
2, 3, 4, 5,
B라는 집합은
6까지 아니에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2, 3, 4, 5, 6.
그래서 2, 3, 4, 5, 6. 근데 씨, 왜 안 걸리지? 내가 아까 했을 때는.
3에서 걸리는 거 아니에요? 3 하면은 공집합이니까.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4는 되는데 만약에 K가 3이면 뭐 3이면 1, 2, 3만 존재하게 되는 거잖아. 맞죠? K가 3이면 1, 2, 3 걸리잖아.
네.
B 집합이.
네.
그러니까 같이 떨어질 뻔해. 공집합 되면 안 된다고. 맞습니까? 3 되면 A가 B의 부분 집합 돼가지고 이런 일이 벌어질 수가 없는 거니까 K는 4 되는 거죠. 2도 마찬가지잖아. K가 2가 되면 이런 일이 안 벌어지잖아. K가 2가 되면 아예 이것도 없어져. 맞죠?
네.
그래서 뭐 끝났네요. K가 4다 이 뜻이잖아. 이렇게 되면 A가 B의 부분 집합이 돼가지고서는 A차 B는 공집합이 되는 거죠. 맞죠?
네.
이해갑니까? So K가 4니까 뭐 4항일 때 0인 거고, 그죠? 맞습니까?
네.
3항은 마이너스 D인 거고, 2항은 마이너스 2D인 거고, 1항은 마이너스 3D인 거죠.
네.
맞죠? 그러면 다 끝났네. K가 4니까 M은 8이 될 겁니다. 맞죠?
네.
그 답지풀이는 이상해. 뭐라는지 전혀 몰라. 난 봤더니 씨발 무슨 소리인지 전혀 모르겠더라. 다시. 그래서 뭐, 야, A1이 마이너스 3D니까, 그렇죠? AN은 마이너스 3D 플러스 N 마이너스 1D 놓을 수 있는 거고, 지금 K가 4니까, 맞죠? M은 8입니다. 시키는 대로 하면 그냥 D값 몰라도 약분 되면서 답 나와. 맞지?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 자, 아까 AM은 SM이 되는 그 짝수 M이 있다. 이래가지고서는 뭐 정리해갖고 봤더니 A1 플러스 K-1D가 0 돼가지고 K번째 항이 0 뜨는 놈이 있다 이 뜻이잖아. 그래서 그래프 모양은 이런 식으로 될 거야. 1차 함수, 등차 수열. 맞죠? 그래서 이걸 K항이라고 하면 K-1항, K-2항, K-3항, K-4항, K-5항. 자, 이 두 개 곱해서 0이죠. 이 두 개 곱하면 음수죠. 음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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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0이니까. 맞지? 그래서 A의 모임은 누가 될 거냐면 K-5부터 시작해가지고 K까지의 모임이 될 거라고. 맞죠? 6개입니다. B라는 놈은 자, 그래프가 요렇게 형성됩니다. 왜? SK-1이 제일 낮은 지점이고요. SK는 거기다가 0이라는 놈이 더해지는 거니까 SK-1과 SK는 같을 수밖에 없을 거라고. 제일 낮은 지점. 그래서 그림 모양이 이렇게 된다고. 맞죠? 이걸 SN 그래프라고 하면 여기가 K-1번째, 여기가 K번째. 같은 높이 맞잖아. 그래서 쫘라락 세웠어. 쫘라락 세웠는데 누가 뒤로 가면 갈수록 지금 마이너스 쫙쫙 찍어갖고 제일 낮은 높이 나오고 뒤로 가면 갈수록 플러스로 돌아서게 되잖아. 한동안은 계속 마이너스야. 요거 다 상쇄시키고 난 다음에서야 비로소 플러스로 돌아서죠. 맞죠? 그러니까 그 0 나오는 시점을 기준으로 하면 뒤로 가면 갈수록 0보다 크거나 같아질 테니까. 맞죠? 겹치는 시점은 그래서 교집합이 3개 나온다는 얘기는 뒤에서 3개 나온다는 거잖아. 맞죠? K, K-1, K-2만 겹치게 될 거라고. 그치?
그래서 K, K-1, K-2만 겹치게 될 건데 K-2에 대응하는 놈을 봤더니 K 플러스 3이고 이렇게 되고 요렇게 되죠. 대응하는 점이. 맞습니까? 그 다음에 이 두 놈은 같은 사이드에 있어야 됩니다. 0 아래. 맞죠? 최초는 0보다 작아. 그치? 0 아래 사이드에 있어야 돼. 그래서 얘는 0, 얘는 0 아래, 얘는 0보다 위에 이렇게 있어야 된다고. 그래서 y는 0, 이 파란 색깔로 이렇게 들어올 수밖에 없다고. 맞죠? 근데 이렇게 들어오면은 논리 모순이 생기게 되죠. K-네 번째 새끼하고 대응하는 놈이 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기죠. K 플러스 한 개죠. 두 개 곱하면 음수입니다. K-4도 답으로 잡혀. 교집합 세 개를 위반하게 되잖아. 그러니까 한마디로 얘기하면 K-4는 없는 점으로 만들어줘야 된다고. 없는 점이 되려면 S0점이든가, 맞죠? S-1점이든가 그런 건 없잖아. 마이너스 1항까지의 합이 어디 있어. 0항까지의 합도 없잖아. 그렇죠? 이해갑니까? 그래서 K는 4보다 작거나 같을 수밖에 없다고. 근데 만약에 K가 3인지 4면 어떻게 되는지, K가 3이면 어떻게 되는지, K가 2면 어떻게 되는지 딱 보면 K가 2면 이게 두 개밖에 없습니다. 1항, 2항. 맞죠? 교집합이 세 개가 나올 수가 없어. 1, 2밖에 없는데 이런 일은 있을 수가 없는 거잖아. 그래서 이거 아니면 이 있을 거라 이거지. 그래서 K가 만약에 3이면 A라는 놈은 1, 2, 3 잡히게 되고요. SK는 뭐 1, 2, 3, 4, 5 뭐 이렇게 쭉 잡히겠네. 그러면 A 차집합 B라는 놈이 공집합이 될 수가 없어. 맞지? 그러니까 K는 3도 안 돼. 이해가? K가 4면 A라는 놈은 1, 2, 3, 4. K가 4니까 1, 2, 3, 4의 모임이잖아. 그래서 1, 2, 3, 4의 모임이 되는 거고 B라는 놈은 뭐 여기서부터 모임이잖아. 그치? K가 4면 2, 3, 4, 5, 6 뭐 이렇게 모이겠네. 이해가? 그래서 2, 3, 4, 5, 6 뭐 이런 식으로 모이게 될 거라고. 아, 그래서 K는 값은 4가 되는구나. 이렇게 겹치는 거 이거밖에 없고. 맞지? 그 답지풀이보다 이게 훨씬 나아. 아무렴 씨발 내가 푼 건데. 충분히 합리적이잖아. 그래서 K는 4가 될 거고요. K가 4면 A1은 마이너스 3D가 될 거다 이거야. 맞냐? 그래서 결판 나는 거죠. K가 4면 2M이라, 2K가 M이니까 M은 8 되는 거고. 자, 완전 정지 눌러주십시오.